안녕하세요. 판호라마입니다. 오늘의 사연 함께 보시죠. 결혼하고 이번에 첫 명절을 보낸 새댁입니다. 30대 중반의 나이에 5살 연하와 결혼했어요. 남편은 형이 하나 있고 저는 무남 동료예요. 남편의 형, 그러니까 아주버님은 결혼을 일찍 하셨대요. 형님이랑 아주버님은 동갑이신데 저랑도 동갑이심. 셋 다 서로 존대하고 호칭 제대로 지키고 있는 중입니다. 두 분이 워낙 사리분별 바르고 예의 바르셔서 불편하지 않아요. 아버님도 상대 얘기 경청하시고 틀렸다고 말씀드리면 인정하시고요. 아들이 이건 잘못 생각하신 것 같다 하면 사과도 해주시고요. 근데 어머님이 조금 힘든 타입이세요. 뭐랄까 말로 콕 집어서 말하긴 힘든데 집안에 혼자 여자시고 자기 주장도 강하시고 본인은 며느리를 딸처럼 생각한다고 늘 강조하시고, 결혼 전에 남편이 우리 엄마는 아빠가 못해줘서 힘들게 살았다 뭐 그런 얘기를 하도 많이 해서 그냥 그런 줄 알았는데 형님과 아주버님 얘기 들어보고 실제로 겪어보니 전혀 아님. 본인이 되게 뭐든지 사리에 맞게 잘하고 있다고 생각하시니 상대방이 대하기 힘든 타입이세요. 결혼 전 처음으로 형님네 인사드릴 때 제 남편한테 엄청 충고 많이 하셨어요. 어머니와의 사이에서 네가 잘해야 된다고. 우리 엄마 며느리한텐 되게 힘든 타입이라고. 그래서 남편은 생각도 못했던 일인지라 막 반박했었죠. 무슨 소리냐, 우리 엄마는 힘들고 불쌍한 사람이라고. 아주버님이 자기도 그런 줄 알았는데 객관적으로 보니 아니라고. 남편은 20살 때부터 독립한 후 명절도 거의 못 갔고 들은 거라고는 엄마가 전화해서 해준 얘기뿐. 형이랑 대화한 후 제 남편 한동안 충격에서 헤어나오질 못하더라고요. 형님 예단 어떻게 하셨냐고 물어봤더니 하나씩 늘어나더니 결국 다 하셨다고 하더라고요. 제 남편은 형수님이 예단 안 한 줄 알고 있었고요. 제가 그 얘기 듣고 결혼 전에 하나만 확실히 하자고 했어요. 너 우리 부모님께 너무 잘한다. 나도 너네 부모님께 그럴 거다. 대신 부당한 대우 받으면 나 할 말 다 할 거다. 안 참는다. 그러니 사이 나빠지지 않게 하려면 아들인 네가 중간에서 끊을 거 다 끊고 알아서 잘 하라고요. 나는 이혼 무섭지 않다. 30대 중반까지 혼자서 아무렇지 않게 잘 살아온 거 보면 모르겠냐. 나 혼자라도 잘 살 수 있다. 그러니 이혼 무기로 쓰지 말자고요.
제가 2억 4천에 갔습니다. 반 정도는 부모님 도움. 남편은 5살 연하고 대학에 군대 모은 돈 거의 없었어요. 자기가 모은 건 3천 정도고 부모님이 4천 정도 보태주셨어요. 그래서 제가 예단, 예물, 혼수 아무것도 안 한다. 집 계약했으니 돈 다 쓸어넣고 대출 줄이자 했고 남편도 동의했어요. 양가 부모님 허락 받았고요. 근데 결혼 전에 가족 다 같이 모인 자리에서 어머님이 사실 나는 아들 보내면서 받고 싶은 거 많았다고. 제대로 다 해서 결혼시키고 싶었다고. 근데 저희를 위해서 눈물을 머금고 포기한다는 식으로 전 뭐 그냥 듣고 있었죠. 이미 다 끝난 얘기를 왜 하시나 멍 때리고 있었어요. 듣고 있던 아주버님이 갑자기 재수씨가 집 해오는 거죠? 그리고 제 남편한테 넌 뭐 해오냐고. 자기 같으면 절대 너랑 결혼 안 한다고. 그 이후에도 어머님이 무슨 말만 하시면 아, 여자가 너무 아깝네. 나 같으면 결혼 안 한다. 너 재수씨 부모님께 안 맞았냐. 나 같으면 절대 너한테 내 딸 안 준다. 아무리 생각해도 여자가 너무 아깝네. 계속 이러셔서 어머님이 결국 아무 말도 안 하심. 그 이후에 제가 남편한테 아주버님 너무 멋있다고, 자기가 한 말은 다 실천하신다고, 형님은 좋으시겠다고 그랬더니 남편이 다 내가 말할랬는데 형이 너무 빨랐다고 엄청 억울해 하더라고요. 다음번엔 자기가 더 빠를 거라고. 이번에 첫 명절을 맞으면서 어머님이 그러셨어요. 다음번 명절부터는 여행 가서 다 같이 2박 3일 놀자고요. 형님과 저는 아무 말도 안 하고 있는데 아주버님이 그럼 우리 부인 친정은 평생 못 가는 거야 뭐야. 친정 갈 시간을 줘야지 맘대로 정하면 친정은 언제 가요. 그렇게 말해서 어머님이 떨떠름한 표정으로 아무 말 못하셨어요. 그리고 우리 집은 불교고 시댁은 기독교인데 울 아들 데리고 절대 절에 가지 마라. 너는 교회 다니자 이러심. 그랬더니 남편이 잽싸게 엄마가 며느리 억지로 교회 안 끌고 가면 자기도 절에 안 가도 된다고 입장 바꿔놓고 생각해보라고 하더라고요. 어머님이 가족끼리 종교가 같아야 한다고 하시니 남편이 또 잽싸게 그럼 나도 이제 저쪽 가족인데 절 다닐까? 그랬더니 어머님 경계하실 뻔. 남편이 저 집에선 한 번도 그런 말씀 없으셨는데 엄마가 이러면 내가 이 사람 보기 부끄러워서 어떡해 하고 슬픈 척.
어머님이 또 부모님 말씀 듣는 게 효도다 그러셔서 맞아, 이 사람 부모님은 교회 절대 안 된다고 하셨대. 저는 한마디 대답할 겨를도 없이 남편이 다 대답해버렸네요. 그리고 아침 먹자마자 울집 가려고 일어났는데 어머님이 다음 명절부턴 천천히 점심 먹고 가라고 나한테만 조용히 속닥속닥 하셨어요. 나와서 차에 타자마자 남편한테 어머님이 이러셨는데 나는 다음에도 이 시간에 출발할 거다 그랬더니 군말 없이 당연하지, 그렇게 하자 그러더라고요. 아주버님께 아주 잘 배운 듯 합니다. 자기도 이번에 여러 가지 겪다 보니 울 엄마가 내가 하는 모습이 전부가 아니다 느낀 듯 하더라고요. 1년에 4번쯤 보는 장거리 시댁이라 이 정도만 해줘도 저는 편할 것 같습니다. 어머님도 이미지 관리하시느라 대놓고 소리 지르거나 그러진 않으시니까요. 내 사랑하는 딸들이라고 부르심. 저랑 형님이 네 어머님 하고 생글생글 웃고 있으면 아주버님이랑 남편이 알아서 다 막아주니 아주 편하네요. 우린 미움받을 일 없고 본인 아들들이 모질이라고 생각하시는 듯 하네요. 이어서 베스트 댓글이 있습니다. 시어머니한테 잘하셔야겠습니다. 아들 둘 아주 잘 키웠잖아요. 이렇듯 남자가 모든 중심을 잡고 확실히 하면 고부 갈등 생길 일 없습니다. 모든 미혼 남자들이 이 글을 꼭 읽었으면 좋겠네요. 와, 바람직한 남편상이네요. 저도 이런 남편이 돼야 할 텐데 말이죠. 아들들에게 고약한 시어머니 모습 들키고 싶지 않으니 참는 거겠죠. 아주버님과 남편 덕분에 형님과 글쓰님은 언성 높일 일 없어 다행이네요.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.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. 오늘도 당신의 하루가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. 파노라마였습니다.